가르쳐 주십시오. 진짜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. 준에게 인정받는 그런 파트너요.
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목표물의 시선을 고정해. 손끝의 미세한 떨림까지. 멈추는 순간 방아쇠를 당겨. 무엇을 겨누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해. 한순간에 꿰뚫는 거야. 망설이지 마. 단 한 발. 몸을 기울여 중심을 잡고
중심을 잡고
총을 감싸진 손은 가볍게
손은 가볍게
두 발을 단단히 붙이고서 흔들리는 순간을 틀어줘. 무엇을 겨누고 있어도 냉정해 확신을 더해서 한순간에 꿰뚫는 거야. 망설이지 마. 단 한 발. 해봐. 쏴! 똑바로 봐. 피하지 말고 다른 소린 다 지워버려. 네 안에서 들리는 소리 그 확신에 귀를 기울여. 명중하는 순간의 감각 이미 너는 다 알고 있어. 답을 못 찾은 게 아니라 아직 믿지 못할 뿐이야. 지금의 나에게 집중해. 순간의 의지를 더해서 한순간에 꿰뚫는 거야. 망설이지 마. 단 한 발.